자, 그 신묘 51년생은 51년생이던 달에 신묘가 있던 일에 신묘가 있던 시에 신묘가 있던 해석은 같이 하시면 돼요. 이게 경자년의 운세가 신묘는 어떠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그 신이라는 글자가 이게 이 갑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. 값이 이게 딱 자기가 애누리 없는 것이 갑이 딱 정해져 있어. 자기 갑이 아니면 움직이지 않는 거. 근데 이 신금을 만들어 놓을 수 이전에 풋사과가 과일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경금의 시간이 지는데 신금이 된 거예요. 이게 요걸 두 개 합쳐보면은 신금은 좀 이렇게 경금이라는 양성적인 사람으로 인해서 신금은 자꾸 도움을 받아요. 올해는. 이 겁재가 아니라 이거는 도움을 받는 거예요. 도움에서 합자나 공동에 대한 입장이 들어와. 그러니까 뭐냐면은 좀 빠리빠리한 놈하고 계산 잘하는 그 신금하고는 같이 합작을 들어온다고. 그 갑자기 들어오지 않아도 그 후견인 옆에 있는 경금이라는 거 신금을 도와줄 수 있는 그 공을 던져주는 거야. 공 치라고 이렇게. 공을 이렇게 막 던지는 테니스장 가면 공을 이렇게 던져주잖아. 던져주는 것이 경금이야. 나는 딱 맞춰가지고 신금은 딱 쳐주기만 하면 돼. 그쵸? 경금이 없으면 신금은 어때? 가서 공 주워다 쳐야 되는데 그런 동작은 안 해도 되는 거야. 그래서 둘이 그런 합작을 해서 실적을 쌓아. 예? 금생수라는 거는 어떤 실적을 싼다 뜻이야. 둘이 투합을 해서 실적을 쌓는데. 근데 이게 자매형이 걸려 있잖아. 자매형이 걸린 거 뭐냐면은 이 묘가 이게 을경합금을 해요. 그러니까 신금 입장에서는 열심히 자기가 이 사람의 서포트를 받은 것 같은데 결론은 사람들이 뭐냐면은 이쪽으로 을경합게 돼서 결과물 만들어 놓은 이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이쪽으로 을경합금을 한다고. 자기가 신금이 편재를 금금을 해서 자기가 지배하려고 했는데, 예? 사람들을 지배하고 싶었는데 이 편이 일경합금, 을이라는 것이 일경합금이 돼서 이쪽으로 가니까 신금을 도와준 경금이 배신하는 거야, 이게. 예?
그러니까 둘이 생산해가지고 신금을 위주로 경금이 테니스의 공을 잘 치라고 던져준 사람이, 근데 모든 그 실적을 이렇게 많이 쌓은 거에 수생목을 했는데 이 금생수 수생목보다는 경이 금생수 수생목이 낫다는 의미가 있어. 그러니까 을이 모든 국민들이 이 사람을 스타를 만드는 거야. 신금을 스타를 만드는 게 아니라. 이해됐나요?
네.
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신금 입장에서는 도와주는 자가 배반하는 걸 느끼는 거야. 근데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 탤런트 시험을 보러 둘이 갔어. 친구 따라. 친구가 캐스팅 되는 거야. 이해되는가? 그러니까 박 교수님은 미애랑 가지마 어디 미팅하러. 어?
내가 돼?
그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협조자가 더 스타가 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신금 입장은 멘붕되는 거야. 쉽게 표현하면 편재이니까 노력한 결과물이 나를 도와주는 자가 더 많이 가져놨기 때문에 신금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, 내가 왜 이렇게 살지? 라고 답이 정해진 사람이야. 나는 이거 하면 딱 정해진 사람이 내 답이 안 나오니까 신금은 좀 뭐랄까 좀 답답함을 느끼겠죠. 그 다음에 취업은 잘 돼요, 안 돼요? 취업은 어떻게 되냐면은 경금이 소개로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금 나랑 같이 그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친근자들이 신금 일로 와 취업시켜줄게 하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업은 어떨 것 같아요? 협조자로 인해서 사업은 잘 돼요. 그 다음에 연애는 어때요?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옆에 친구한테 뺏기는 거예요. 이렇게 배신감을 느끼는 거죠. 근데 시험은 어때요? 시험도 옆에 있는 컨닝을 해가지고 가르쳐줘갖고 잘 돼. 잘 되는데 잘 돼. 시험을 잘 봐. 근데 회사를 들어갔어. 시험을 봐서. 내가 소프트 맞아야 되는데 옆 사람이 더 나보다 이렇게 잘 보이기 때문에 내가 질투심이 느낄 수 있는 환경이겠죠. 그 다음에 건강은 어때요? 꼭 이게 이런 자명이 걸리면요, 여자들이 자궁병이 많이 생겨.
뭐 물혹이라든지 뭐 근종이라든지 있잖아요. 호르몬 병이 많이 생겨 이게. 예? 그다음에 이사를 간다 그러면은, 예? 현존에 있는 운이 나쁘지 않게도 이사를 가지 마시고 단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조화롭게 내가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면은 훨씬 이득인 거예요, 올해는. 내 걸 갖겠다는 신금의 갑이 내 몫이 안 나오니 경금한테 내 재력이나 내 권한을 뺏길 수 있는 환경이 되니 그것을 이해하면 편한데 도와준 자가 왜 나의 몫을 가져가냐고 떠들면 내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한 점이다 이거죠. 이해되셨죠?